우리가 또 자칫 어떤 풍수적인 접목이나 또 풍수적인 그 안목이 없었더라면 단순히 그냥 스쳐 지나가는 하나의 그 서정적인 그 풍경 하나에 머무를 그 일이 우리 마음속에 또 머릿속에 그 풍수 의식을 가지고 또 대하다 보면 우리는 그 속에서 귀한 그 금과 옥조 같은 돈복 터지는 그 열쇠를 꼭 발견한다는 것입니다. 아주 오래전에 어느 마을에 그 가을이 오면 그 들판에 그 가득한 그 갈대가 황금빛으로 변하면서 그 마을 전체를 그 황금빛으로 물들였습니다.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이 황금빛 갈대 이삭을 수확을 해서 이제 집집마다 두게 되겠죠. 그렇게 이 황금빛 갈대 이삭을 수확해서 집안에 둔 집들은 다들 그 풍요를 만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그들의 믿음은 더욱 이제 강해졌겠죠. 그런데 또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에 따르면 이 갈대 이삭 그 사이에 집에 둘 때요. 그 사이에 그 지폐를 그 넣어두면 이것도 그 돈의 풍요를 더욱 강화한다고 합니다. 지폐를 그 갈대 이삭 사이에 끼워두는 거죠. 마치 그 돈바람이 그 집안 전체로 그 퍼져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그 재정적인 돈복의 기운이 널리 그 확산된다고 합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그 행위는 돈복이 또 집안 곳곳에 또 스며들게 그런 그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그 사람들의 또 믿음이 또 소망이 또 한몫했겠죠. 여러분들께서 그 가을 들판에 그 갈대 이삭을 만나시거든 조금 그 한 줌 집에 가져와 보십시오. 이 갈대 이삭은 그 꽃으로 분류가 되지 않아서 괜찮습니다. 이를 그 집안에 들여놓으면 그 재정적인 기운이 커집니다. 그리고 우리도 앞서 언급한 그런 예처럼 말이죠. 지폐를 그 사이에 또 끼워둘 일이죠. 집안으로 그 돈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기대하면서요. 표현에서도 그 황금빛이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이 갈대 이삭은 우리가 그 서쪽이라고 하는 오행 그 금의 구역과 그 궁합이 잘 맞아요. 그래서 집에 그 서쪽 또 남서쪽 될 수 있으면 그 서쪽에 가깝게 두시게 되면 그런 그 방위가 주는 또 궁합의 그런 조화 때문에 더 크게 또 돈복을 불러드립니다. 이렇게 그 황금 갈대 이삭을 그 사용을 해서 가을에 또 돈복을 크게 불러오는 그런 그 풍수적인 또 방법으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데요. 갈대 이삭을 그 풍수에서는 그 황금의 보물로 간주를 합니다. 그만큼 이 갈대 이삭 사이에는 그 기운이 좀 남다르게 실려 있는 것이죠. 주로 그 재물과 또 풍요의 기운이 이 갈대 이삭 속에 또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가을 들판의 황금 갈대 이삭을 또 만나게 된다면 이렇게 그 한 줌 또 집에 가져오셔서요. 이렇게 돈복 터지는 또 풍수 방법으로 또 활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집안은 더욱 그 풍요로움으로 또 채워질 테니까요.